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둔둔스의 둔입니다. 요즘 가을철에는 야생버섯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도 엊그제 선산에서 야생버섯을 조금 채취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야생버섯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은 이 야생버섯에는 독성이 약간씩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 싸리버섯은 이십 분 정도 충분히 데쳐 주어야지만 배 아픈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십 분 정도 데친 후에 두세 시간 정도를 물에 담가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삶아서 준비한 싸리버섯하고 이제 야생버섯들하고요. 그다음에 호박하고 돼지고기를 넣어서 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쫄뚝이 살로 삼백 그램 정도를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줄게요. 호박도 이렇게 덤성덤성 썰어 놔 주시면 되고요. 청양고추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를 했고요. 이젠 찌개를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라이팬에다가 들기름을 넣고서 돼지고기를 먼저 볶을 거예요. 이 버섯 요리를 할 때는 들기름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세 수저 넣을게요. 일단 돼지고기를 넣고 먼저 고기를 먼저 볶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간이 배에 들어가도록 간장을 한 수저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생강가루예요. 생강가루를 약간 넣고 마늘 갈은 거를 한 스푼을 먼저 넣고서 고기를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돼지고기가 익을 때까지, 겉면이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여기에 새우젓 반 수저 정도 약간 조금 넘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한 번 더 볶으세요. 이 돼지고기하고 새우젓하고 궁합이 아주 잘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새우젓을 조금 넣어주시면 국물 맛도 시원하고 훨씬 맛이 좋아요. 이렇게 돼지고기가 색이 이렇게 됐잖아요. 이때 버섯을 같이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세 수저, 그 다음에 고추장 두 수저 넣을게요. 그다음 맛술 하나, 둘 넣고 더 볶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버섯을 넣어가지고 골고루 볶아주는 거예요. 물 넣기 전에. 여기에 저는 소고기 다시다를 좀 쓸게요. 한 스푼. 그 다음에 간장 한 수저를 더 넣은 다음에 물을 붓도록 할게요. 물을 일 리터 정도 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물을 부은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끓여줄게요. 자, 이렇게 센 불에 십 분 정도를 끓여주시고 나면은 이렇게 국물이 약간은 쫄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 호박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호박을 넣고 이, 삼 분 동안 또 센 불에 더 끓일게요. 자, 이렇게 끓이면 호박이 이렇게 익었어요. 이때 나머지 파하고 고추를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후추 약간.
자, 이렇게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버섯찌개가. 그래서 이 찌개는 끓일 때 야생버섯은 독성이 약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좀 십 분 이상 센 불에 충분히 끓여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호박이랑 야채를 다 넣어서 익으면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끓여서 드셔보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얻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